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누가복음 팔 장 이 부 사십 절부터 끝까지 볼게요. 예수께서 돌아오시매 무리가 환영합니다. 전에 어디 갔었냐면요, 거라사 땅에 갔었어요. 거기는 이방인들의 지역인데 그곳에 가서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고 오셨습니다. 음, 그때 돌아왔을 때 무리들이 다 환영을 하는데 기다렸기 때문에 그래요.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자기의 집에 오기를 간구합니다. 야이로라고 이름이 굳이 나오는 걸 보면은 그냥 이름만 대면은 그 지역 사람들은 웬만하면 다 알만한 그런 굉장히 알려진 사람인 것 같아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다 나오거든요. 마태나 마가는 뭐 그럴 수 있는데 누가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굳이 이름을 쓸 이유가 없어요. 근데도 쓰는 거 보면은 유명인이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음에 나오는 이름도 없는 혈루병 여자랑 정확하게 대비가 되거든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 사람이 왔어요. 그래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자기 집에 오기를 간구하니, 왜냐면은 자기에게 열두 살 먹은 외딸이 있는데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당장, 회당장이면은 그 여-, 유대인 열 명이 모이면, 그러니까 열 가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열 명이 남자만 따졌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오면은 회당이 하나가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게 점점점 커지고, 그리고 이름을 대면은 알만한 사람이다 싶으면은 아마도 꽤 유명했던 좀 종교적 지도자일 가능성이 있는데, 이 사람의 믿음은 예수님이 자기 집에 와서 이제 어떻게 좀 딸에게 뭐 안수라도 하든지 뭐 딸에게 뭐 고치는 것을 좀 액션을 취하기를 바랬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거에 대해서 그래 한 다음에 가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가실 때 무리들이 옹이하였습니다. 워낙에 사람들이 다 기다리고 있었고, 그리고 환영하고 그랬었잖아요. 유명인이에요, 이미요. 그리고 예수님을 가까이 가서 만지기를 원하는 사람이 많았어요. 마가복음을 보면은 압사당할 지경이고 거의 뭐 떠서 공중에 떠서 가는 그런 헬라어 단어들이 사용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만지고 있는 거예요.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의원에게 그 가산을 다 허비하였을 때 아무런 고침도 받지 못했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옷가에다가 손을 댔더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거든요. 이거는 참 재밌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위에 열두 살 먹은 야이로의 딸이 나오는데 바로 그 밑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나와요. 이 여자는 이름도 없어요. 열두 살, 열두 해 이런 것을 두면서 둘의 연결점을 두고 있습니다. 사실은 가운데가 더 중요한 느낌이 들어요. 우리나라 국어에도 그런 문학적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액자 구조라고 하죠. 가운데다가 사건을 딱 박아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더 중요한 사건이다라고 가르쳐 주잖아요. 이것도 비슷한 사건입니다. 지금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열두 살 먹은 딸을 사실은 죽었어요. 그래서 그 죽은 자를 살리러 가고 있는데 그거보다 더 큰 사건이라고 이 가운데다가 이름도 모르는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았던 여인이 낫는 거, 그것을 쓰고 있는 겁니다. 느낌이 이래요. 어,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십니까? 열두 살 먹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 예수님이 고치러 갔는데 이미 죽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는데 그 가는 길에 있었던 이 혈루병 여인 고친 사건 기억나십니까? 라고 오히려 더 강조되는 듯한 느낌이 있는 겁니다. 도대체 이름도 없고 그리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게 더 큰 거라서 잊혀질 만도 한데 왜 이거를 굳이 이렇게 액자 구조로 가운데 딱 박았는가? 한번 같이 볼게요. 이 여자는 예수님의 뒤로 와서 그 옷가에다 손을 대니 혈루병이 나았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자기 집에 와달라 그랬어요. 근데 이 여자는 자기 집에 올 필요도 없고 예수님이 자기를 볼 필요도 없고 그냥 뒤로 가서 내가 예수님에게 만지기만 하면 그 옷만 만져도 내가 낫는다라는 그 믿음으로 만졌더니 혈루병이 즉시 나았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고 합니다. 베드로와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가로되 주여, 무리가 지금 옹위에서 밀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만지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뭐 누가 만졌느냐고 하다니요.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을 앎이로다 하시되 여자가 스스로 숨지를 못하는 줄을 알아요. 그래서 나와서 떨며 엎드려서 그 손댄 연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고하거든요. 사실 이 혈루병이라는 게 몸에서 피가 흘러나오는 병인데 이거는 레위기 십오 장의 유출병으로 나옵니다. 문둥병 다음에 나오는 그런 구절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부정하다고 봤었고 피가 나오는 것도 당연히 부정하고 뭐 일주일 동안 부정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사람을 만지는 자도 부정해지고 그 여자가 앉았, 아, 여자든 남자든 어쨌든 피가 흘러나오는 사람이 앉았던 자리에 앉는 것도 부정해져서 옷을 빨든지 아니면 목욕을 하든지 그것도 다 해야 되고 물론 그리고 제사장에 가서 제물도 드려야 돼요. 옛날에 무슨 옷이 많았겠습니까? 옷 한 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옷을 담보로 해가지고 너한테 돈 빌린 사람에게 저녁이 되면 그 옷 다시 돌려줘라. 왜냐하면 그 옷이 그의 살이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리고 또 정결케 하기 위해서 몸을 씻는다든지 아니면 옷을 빠는 거라든지 그런 것도 사실 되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샤워 시설이 없기 때문에 뭐 우물물 퍼와야 되거든요. 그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니까 이 여자에게는 아무도 가려고 하지 않고 뭐 가족도 다 떠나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걸 고쳐보려고 아, 나 하나님한테 저주받았나, 내가 부정한 여잔가, 그 마음의 괴로움도 있고 그리고 몸도 힘들고 그 친구들도 다 떠나고 가족도 떠나고 고쳐보겠다고 의원들한테 다 돈 갖다 주고 이게 가산도 다 허비되고 그랬던 겁니다. 아무런 고침도 받지 못했고 이런 여자가 예수님의 몸에다가 그 옷가에만 손을 대도 낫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졌으니 믿음이 대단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렇게도 말씀하시는 건데요.
여기서 놀라운 거는 딸이라는 단어예요. 여기 회당장 야이로의 딸, 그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여기에서 이 딸이라는 건 당연히 회당장의 딸이니까 친딸이 되지 않겠습니까? 단어도 그렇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하는 이 딸아도 이 친딸이라는 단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혈루병 여인에게 너는 나의 친딸이다 라고 말하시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아는데 너는 나의 친딸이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시니 평안히 가라. 그러니까 영과 육과 모든 것을 다 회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랑과 은혜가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이 여자는 어쨌든 두려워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숨기지를 못하는 줄 알고 나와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어, 사실 나가서 지금 예수님을 달려고 했을 때, 예수님에게 그 옷을 손에 대려고 했을 때, 옷가에 손을 대려고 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 옹이하고 있던 사람들을 다 만졌거든요. 그 사람들 다 무정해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laughs> 옷에도 손을 댔기 때문에 참 많이 혼날 짓을 한 거죠. 하지만 숨길 수가 없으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와서 엎드려서 그 손댄 영구와 나은 것을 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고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너 왜 나한테 이렇게 허락도 안 받고 만졌냐 그러지 않고 나의 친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을 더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가라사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은 딸이 구원 얻으리라. 자, 사십팔 절 여기 반복 구절 있죠. 그 혈루병 여인 낫게 했을 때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라고 했는데 그것을 지금 듣고 봤는데 회당장 입장에서는요. 근데 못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똑같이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 얻으리라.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을 구원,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완전 똑같잖아요. 근데 못 믿고 있어요. 회당장은요. 이름도 없는 혈루병 여자는 믿었는데 회당장은 못 믿고 있습니다. 집에 이르렀더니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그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하지 아니하였어요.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해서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아라. 죽은 것이 아니다. 잔다 하시니 저희가 그 죽은 것을 아는 거로 비웃었습니다. 이 저희가 이게 모든 사람인데 어, 이 모든 사람 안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부모가 포함되는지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얘네들만 들어오게 했거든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리고 부모 외에는 다 나가게 했으니까 이들은 그 모든 사람에 포함이 되는지 아니면은 이 모든 사람이라는 게 지금 죽음을 보고 있는 같이 예수님과 같이 들어와 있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부모들인지 그거는 두 가지 의견이 다 가능해요. 일단은 첫 번째 의견이 뭐냐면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그 부모가 모든 사람이라고 하면은 같이 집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죽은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하는 거 죽은 것이 아니다 잔다가 비웃을 만한 게 되는 겁니다. 그럼 제자들이 아직도 예수님 안 믿는 거고 이게 또 왜 설득력이 있냐면은 예수님께서 정말로 아이야 일어나라 했더니 그 영이 돌아와서 아이가 일어나고 예수께서 먹을 걸 주라 했더니 예, 명하셨더니 먹었거든요. 그 부모가 놀래요. 왜냐하면은 당연히 안 믿고 비웃었기 때문이다라고 보는 견해입니다. 두 번째 의견은 뭐냐면은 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는 들어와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밖에 있는 사람들한테 울지 말아라, 죽은 것이 아니다, 잔다 했더니 그들이 죽은 것을 아는 거로 비웃었던 거예요. 이것이 왜 가능성이 있냐면요. 예수님께서 이 아이를 살린 다음에 경계를 하거든요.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는데 어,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은 죽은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살았네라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죽은 자를 살리면은 너무 메시아인 게 드러나요. 그래서 그 십자가 질 때까지 조금 많이 도망 다니셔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바리새인들이 막 죽이러 다니니까. 그래서 이게 너무 드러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비웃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부모는 당연히 죽었, 죽은 자가 살아났으니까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한 가지 눈여겨볼 만한 게 뭐냐면요. 지금 그 이방인 지역에 가서는 그 귀신 들린 자, 군대 귀신 들렸던 자를 어, 너는 나 따라오지 말고 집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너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신 것을 일일이 고하라 하시니 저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한, 어떻게 큰 일을 한 것을 온 성내에 전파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지역인 곳에 돌아오셔서는 말하지 말라라고 부탁을 하고 다니세요. 이게 참 재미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말하지 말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이방인들에게는 다 이거를 전하고 다녀라라고 말하시는 정확하게 반대가 되는 그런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